예, 오늘 본문 우리 야고보서 3장 우리 1절부터 우리 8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에 실수가 없도록 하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도전을 받기 원합니다. 우리가 일단 그 말을 이렇게 뱉으면 말이죠. 그 소리가 이제 파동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파동을 좀 이렇게 어떤 기계에다가 이렇게 어떤 기계를 준비해서 말이죠. 그 조건만 갖추면 그 소리가 재생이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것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우주 어딘가 보관되어 있어 갖고 그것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죠? 정말 이 말이라는 것이 참 그만큼 중요한데요. 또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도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저자는 두 가지 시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이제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가 말로만 때우지 않고 실제로 도움을 제공할 수 있을까? 그걸 다루고 있고요. 그게 바로 야고보서 2장에서 좀 길게 다루고 있죠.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 돈이 좀 있고 없고 거기에 따라서 차별하지 말고 또 말로만 또 뭐 배부르게 하라 그렇게 하지 말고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해라. 좀 길게 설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야고보서 3장에는 이제 말에 대해서 말을 실수하면 이것이 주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데요. 제가 다 읽지는 못했는데 언어의 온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는 언어의 온도가 몇 도인가요? 영상입니까? 영하입니까? <laughs> 예, 말의 온도 참 이렇게 이기주 작가가 책을 썼는데요. 거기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나는 인간의 말이 나름의 기소 본능을 갖고 있다고 믿는다. 언어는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처럼 태어난 곳으로 되돌아가려고 하는 무의식적인 본능을 지니고 있다. 사람의 입에서 내뱉은 그 말은 그냥 이렇게 사라지지 않고 다시 되돌아온다는 거죠. 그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 저자는 말이라는 흉기에 찔린 상처의 골은 너무 깊어서 좀처럼 봉합되지 않는다. 어떤 말은 그 상처의 틈새로 파고들어 감정의 살을 파헤치거나 알을 낳고 번식하기도 한다. 말로 생긴 상처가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참 참 표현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죠? 말로 상처를 줬을 때 그걸 어떻게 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어쨌든 이 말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우리 야고보서 3장 2절 말씀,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있을까요? 야고보서 3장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그죠? 우리는 다 실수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로 말뿐만 아니라 다른 분은 참 실수가 많습니다. 근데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온전한 사람이다. 그만큼 말에 실수가 없다는 것이 그렇게 힘들다는 뜻이죠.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참 말을 잘하고 싶고 내가 말하는 잘못된 습관, 말의 잘못된 습관을 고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말은 말재주가 아니고요. 마음에 쌓였던 것이 말로 표현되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변화되지 아니하면 말이 바뀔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내가 좋은 말 해야지 하지만 이 마음이 그대로이기 때문에 여전히 독한 말이, 상처 주는 말이 나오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렵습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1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왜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고 했을까요? 선생은 주로 뭐를 많이 합니까? 말을 많이 합니다. 그죠? 우리 성경이가 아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너희 부모 직업이 뭐냐? 그랬더니 우리 성경이 하는 말이, 우리 아빠는요, 말만 하면 입에서 돈이 나와요. 예? 자기가 보니까 설교밖에 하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생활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laughs> 입에서 돈이 나온다고, 말을 하면 돈이 나온다고. 그죠? 그렇게 이제 느꼈던 거죠. 자, 어쨌든 선생님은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하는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청소년 때 참 반항기였습니다. 삶의 목적도 상실하고 학교 가기도 싫고 모든 게 귀찮고, 그래서 학교 빠지기가 일수였습니다. 3일 이상 빠지니까 학부형과 같이 교무실에 오라고. 그래서 저희 부모님은 안 가시고 우리 형님이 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면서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따뜻한 말을 해주고 이렇게 내 뭐 때문에 내가 아파하는지 이해해주면 내가 마음 잡고 이렇게 열심히 학교 생활 해야 되겠다. 마음 굳게 먹고 갔거든요. 교무실에 딱 들어가니까 선생님이 자퇴서 쓰고 나가 그러더라고요. 제가 어떤 대답을 했을까요? 한 번만 살려달라 그랬을까요? 얼마든지 써드립니다. 잘 됐습니다. 그러면서 선생님의 물론 선생님 말씀이 맞죠. 그죠? 야단도 치는 거 맞고 내가 야단하는 것도 맞죠. 그러나 방황하고 마음 못 잡아서 그렇게 하는데, 그때 좀 이렇게 말을 따뜻하게 좀 해줬더라면 좀 더 일찍 내가 마음 잡았을 텐데, 내가 앞으로 가르치는 위치에 있다면 참 이 부분을 참 잘해야 되겠다. 그때 생각이 납니다. 아무리 말이 사실이 할지라도 마음을 상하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 애따 모르겠다 그냥 포기하게 만들면 그것은 잘못이죠. 자, 왜 선생님이 많이 되지 말라고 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말에 대한 심판이 있대요. 혹시 기억하십니까? 우리 마태복음 12장 36절부터 37절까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부터 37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니. 그죠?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기도 하고 내 말로 심판을 받기도 한다. 정죄함을 받기도 한다. 이 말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거죠. 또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9장 42절.
마가복음 9장 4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그죠? 작은 소자도 실족해 하면. 제가 역삼동에 있을 때 참 두고두고 마음에 참 내가 그 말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참 그 말 해서는 안 되는데 후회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역삼동에 있을 때 관리 집사님 그 딸인데 여상을 이제 다녔는데 좀 이렇게 학교 생활도 성실하지 못하고 그런데 이제 인문계로 가려고 이렇게 공부를 한다는, 공부하고 싶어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인문계는 좀 어렵기도 하고 공부 체질이 아닌데, 그죠? 그게 사실이었거든요. 자, 그러면 야, 넌 이렇게 이쪽 분야에 또 네가 잘할 것 같아 이렇게 말해주면 좋을 텐데 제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너는 인문계 시험 보면 떨어져. 너 안 돼, 안 돼. 사실을 이야기했는데 꺾어버렸잖아요. 그죠? 두고두고 마음에 걸립니다. 사실이라 할지라도 바른 말이라 할지라도 상대를 꺾으면 안 되거든요. 지혜롭게 말하고 용기를 갖도록 해야 되는데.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떤 참 부모님이 장애인이고 그 딸이 무척 참 이렇게 방황하고 그런 딸이 있었습니다. 늘 사고치고 그런 가운데 제가 그 아이에게 넌 내가 볼 때는 영어를 잘할 것 같아. 너 구조가 영어 잘하게 돼 있어. 한번 영어 마음 먹고 한번 해봐. 그리고 나서 한 10년 지났죠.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갖고 제 전화번호를 이렇게 알아서 전화를 왔습니다. 그 아버님이, 목사님. 그리고 그 딸이 제게 전화를 줬습니다. 목사님, 그때 너는 영어를 잘할 것 같다 하는 말을 듣고 용기를 얻고 외국 가서 이제 언어 공부도 하고 이래서 학원 선생한다고, 잘 나가고 있다고, 목사님 감사하다고. 그죠? 야, 참 제가 목회하면서 이런 잘못할 때도 있고, 참 이 말 한마디 한마디 얼마나 중요한데 이걸 꺾어버렸구나. 참 이렇게 여러 가지가 교체가 됩니다. 후회도 되고 또 보람도 있고요. 정말 이 말의 영향력은 이렇게 큽니다.
정말 오늘 성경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이렇게 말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지 우리 4절 같이 읽겠습니다. 3절부터 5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그죠? 그렇습니다. 이 말의 그 영향 엄청나다는 거죠. 말은 혀는 말이죠. 불이다. 불은 산을 태워버리는. 혹시 그런 기억이 있으십니까? 저희들 초등학교 때 놀이가 말이죠. 공동묘지에서 그냥 <laughs> 숨바꼭질하고 그랬잖아요. 때로는 해골도 던진 적이 있었고요. 무서운 줄도 모르고 말이죠. 겨울이 되면 성냥을 가지고 갖고 말이죠. 이제 불을 붙입니다. 그런데 이 불이 말이죠. 끌 수 없을 만큼 팍 그냥 이렇게 확산돼갖고 얼마나 놀랬던지 도망치고 집으로 달려왔죠. 야, 참 불이 이게 바람 부니까 엄청나구나. 혀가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말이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 우리 인격 전체를 파산하게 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말의 실수를 제어할 수 있을까요? 자, 먼저 우리 야고보서 1장 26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늘 경건에 힘쓰는데요. 야고보서 1장 26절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그죠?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혀를 말이죠, 재갈 물리지 못하면, 즉 말을 통제하지 못하고 막 이렇게 쏟아내면 분노 섞인 말을 하고 상처를 입히고 마음을 아프게 하면 그 경건은 그것이 헛것이다. 굉장한 충격이죠. 목회자인 저에게도 이 부분은 굉장히 충격입니다.
참된 경건은 혀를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야고보서 저자는 예를 들죠. 3절에 보면 우리 말들 말이죠. 이렇게 말에 재갈을 물리는 거 보셨죠? 왜 재갈을 말이죠. 쇠로 만들어서 굴레에 이렇게 다는데요. 그런 말이 말이죠. 입이 아프니까 주인의 말을 잘 듣게 됩니다. 말이 혈기 부리고 말이 그러면 감당 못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말에 재갈을 물리게 됐습니다. 그래야 주인이 말이죠. 말을 타고 방향을 바로 정할 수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배의 키 있죠. 광풍이 불고 이럴 때에 뭐 배가 크든 작든 할 것 없이 말이죠. 배의 키는 항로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어떤 폭풍과 풍랑이 와도 그 키가 있어야 움직일 수 있단 말이죠. 배의 방향을 결정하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말은 말이죠. 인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말하는 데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결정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참 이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죠. 만약에 우리가 혀를 제어하면 우리의 온몸을 제어하는 것 같다. 그만큼 말이죠. 이 말을 이렇게 실수를 제어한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로 인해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다 이제 잘하는데. 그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말에 실수를 하면 말이죠. 이 자갈을 입에 물더라고요. 그러니까 피가 나오고 말이죠. 어쨌든지 이런 내 말의 실수를 한번 고쳐봐야 되겠다. 참 몸부림치는데 우리 혀를 제어하는 것이 쉬운가요? 누가 상처 주는 말을 하고 나의 자존심을 상하게 할 때 그걸 통제하는 게 쉽습니까? 쉬운 정도가 아니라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지배를 받으셔야 돼요. 그죠? 성령께서 통제해 주셔야 우리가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리지. 그죠? 안 그러면 그냥 브레이크, 고장난 브레이크처럼 말이죠. 아무리 밟아도 이게 안 먹힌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평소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뭐 혈기와 분노가 올라올 때 말이죠, 성령께서 이렇게 참을 수 있는 힘, 그죠? 통제할 수 있는 힘을 주셔야. 그래서 저는 늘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나름대로 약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을 때 항상 이렇게 뭔가 자꾸 약을 올리고 분노가 이렇게 폭발하기 직전에 그때 꼭 기도도 하시고, 그죠? 폭발할 것 같은데 주님 늘 붙잡아 주세요. 제 소원이지만 다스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근데 폭발하면요, 폭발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폭발하는 만큼 고치기 어려워집니다. 그죠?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 이걸 이제 통제하는, 계속 우리는 이런 몸부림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다른 악들은 말이죠, 나이가 들면 고쳐지거든요. 근데 말하는 것은요, 나이가 들면 잘 고쳐지나요? 안 됩니다. 그죠? 요즘 우리 치매가 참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의 많은 골칫거리 아닙니까? 뭐 자녀가 어떻게 챙겨줄 수도 없고, 정말 치매 안 걸리는 비결은 계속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길게 갖지 마세요. 그죠? 절대 혼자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믿음의 식구들과 차도 마시고 또 봉사할 일 있으면 봉사도 하시고 계속 밝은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서 늘 뇌를 써야 되거든요. 그렇지 아니하고 우울하고 나만 왜 이런가 이런 생각 자꾸 우리가 하게 되면 마음속에 독을 품게 되거든요. 그러면 말로 우리가 상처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본문 7절 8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 시작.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그죠? 혀는 온몸을 말이죠, 더럽게 한다. 우리가 말로 이렇게 엄청난 해를 끼칠 수 있다는 거죠. 또 뿐만 아니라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쉬지 않는다는 것은 통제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죠? 뭐 이렇게 중단을 시킬 수 없고 막 자기 감정 기분에 이렇게 딱 사로잡히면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신데, 그죠?
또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그죠? 실제로 그렇다네요. 우리가 이렇게 누구에게 말이죠, 독한 말을 내뱉잖아요. 그 내뱉을 때 그 코에서 나오는 말이죠. 또 입에서 나오는 뭔가를 채취해서 말이죠. 그것을 이제 다른 짐승에다가 이렇게 주면 죽는답니다. 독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렇게 하면 자기에게도 독이 나오고 듣는 분에게도 그게 독이 되는 거죠. 죽이는 것이죠. 그죠? 말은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남은 생에 이제 우리는 말로 살리기를 원합니다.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는 것은 우리가 말을 정말 지혜롭게 하고 또 세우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참 감동을 주고 잘해서가 아니고요. 못해도 실수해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넌 할 수 있다고 용기 북돋아주고 기다려주고 그런 가운데 어느 한순간 마음을 찾게 됩니다. 항상은 아닌데 말이죠. 근데 그 주기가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아무리 잘해줘도 뭐 그렇게 잘해줄 필요가 없다. 자꾸 그 생각 같거든요. 그 생각이 들어와도 끝까지 잘해주십시오. 그러면 어느 한순간 우리가 생각 못했던 순간에 말이죠. 마음이 잡히게 됩니다. 마음 한번 잡아볼까? 제가 그랬으니까요. 참 마음 잡기 어려웠거든요. 근데 어느 한순간에 아, 내가 마음을 잡아야 돼. 물론 성령께서 제 마음을 만져주셔서 그렇죠. 많은 우리 상처, 아픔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랫동안 살아오면서 겪었던 그 많은 부분들 성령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요. 또 말씀을 듣는 순간에 또 말씀이 우리를 치료해 주십니다. 짐승들은 길들일 수 있지만 사람의 혀는 길들이기 어렵습니다. 그죠? 고래도 말이죠. 그 이제 아쿠아리움에 가고 이런 말이죠. 묘기를 하잖아요. 말 잘 듣잖아요. <laughs> 생선 하나 주면 던져주면 그거 먹으려고 말이죠. 제어할 수 있지만 우리 혀는 정말 제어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 우리 성경 9절 세 구절만 소개하고 말씀 맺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 시작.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예, 거기까지요. 또 그 다음에 우리 잠언 12장 18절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12장 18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칼로 찌른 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칼로 찌르는 말을 하지 마십시오. 그것도 습관이거든요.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아. 그죠? 그 말로 인해서 상처 입은 사람들이 치유가 된단 말이죠. 그죠? 회복이 되는. 자, 끝으로 우리 시편 34편 12절 13절. 시편 34편 12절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 금할지어다. 그죠? 이 복의 이 근원도 역시 말과 연결된다는 거죠. 혀를 악에서 금하며. 아무쪼록 우리의 혀가 살리는 말, 또 성령 안에서 통제되는, 그래서 이런 이야기 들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엄마가 또 우리 아빠가 말이 변했다고, 이전 같지 않다고. 제일 이렇게 빨리 인지할 수 있는 게 말이 변해야 되거든요. 막 화가 나고 이럴 때도 이런 순간에도 말이죠. 화를 안 내고 부드럽게 그렇게 말하면, 아, 변했다. 물론 우리 잘 안 됩니다. 하나님, 정말 제가 잘하고 싶은데 하고 나서 늘 후회하는데 잘 안 됩니다. 주님, 순간순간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부하시는 그 말, 은혜를 끼치는 말 할 수 있도록 저를 붙잡아 주옵소서 해서 정말 우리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너무 사랑하지 않습니까? 서로 다르긴 하지만 우리 말로 우리 함께하는 그 시간 동안 살리고 용기 얻고 행복한 그런 도구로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